안녕하세요. 어, 너무 잘 어울리신데요. 예. 좋습니다. 네.
난 안 해도
그러면 안 하고 한 번, 하고 한 번. 네. 안녕. 아, 너무 예쁘게 생겼다. 자, 여기 보고, 여기 봐야지. 헤헤헤, 하하하이. 아이 잘한다. 아기 볼에 뽀뽀. 어, 뽀뽀. 아이 잘났다. 행사 시작하는 동안 쉬는 시간이어서 조명 끄고 이제 나가 있을 거예요. 꿀알바네요.
이게 case by case라니까.
그렇대요. 힘든 데는 또 힘들다고 하니까. 포토부스를 딴 데도 같이 하는 데도 많아?
뭐 경쟁업체는 경쟁업체인데 나는 경쟁업체라 생각 안 하고 다 같이 이제 어쨌든 상생하는 거라 생각하는데
응. 응. 지금 카메라 켜져서 그 상생한다고 얘기한 거니? 원래 독점하고 싶은데.
걸렸네.
<laughs> 밥 좀 주세요, 대표님. 저기 중문 국밥 진짜 맛있는데 사골국밥 맛집인데 장수해장국이라고 중문 오면 무조건 먹는 국밥집. 아, 거기 국밥은 진짜 맛있어. 맨날 항상 가면은 국물까지 다 마셔. 완뚝 완뚝.